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알테오젠 살펴보실 건데요. 아, 제가 알테오젠 눌리는 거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거부터 눌릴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걱정을 하시는데 결론적으로 과거에도 눌림 자리는 항상 있었었고요. 이때를 이겨내고 나서 십만 원 돌파도 했었고 이십만 원 돌파도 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사십오만 원 돌파를 해가지고 목표가 팔십만 원까지도 나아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알테오젠이 왜 계속해서 눌림이 있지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기술력에 있다라고 봐요. 정답은 어떤 종목이든 정답은 기술력입니다. 결국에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만이 열 배 이상, 백 배 이상 상승이 터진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늘은 알테오젠 설명부터 쭉 드릴 거고요. 알테오젠만큼 폭발력 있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바닥권 종목까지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그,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알테오젠 설명, 그리고 바이오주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정부 정책 수혜주까지 총 세 가지 종목을 달아볼 건데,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역대급 수익률, 알테오젠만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가지고 급등 수익 계속 도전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아, 사실 에이엘티비포 독자적 기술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알테오젠 같이 이런 재조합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몇 개나 될까요? 세계에 딱 두 곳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미국의 할로자임 테라퓨틱스인데 알테오젠이 그 중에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알테오젠 기술력이 그들 기업보다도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조단위 milestone이 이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볼 수 없는 금액의 계약 체결입니다. 거의 이조에 달하는 글로벌 항암 시장 판도를 바꿀 만한 금액이 milestone 계약이 체결이 됐다라는 것이고, 이 조단위 계약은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니까 이뿐만이 아니고 지금 하고 있는 게 많아요. 지금 머크랑 협업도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연간 일조 원가량의 로열티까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근데 단순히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고 장기적으로 연간 일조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러한 조단위 시장에 진출하고 있는 알테오젠인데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크게 올라왔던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연간 장기적으로 일조 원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시가총액 십칠조입니다. 바이오주들은 피이알이 전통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 기대감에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연간 일조의 수급이 이제 들어오게 된다면 피이알 수치가 십칠에서 십팔, 바이오주로 따지면 어마어마하게 낮은 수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뿐만이 아니고 지금 테르가제도 식약처 허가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까? 일조 세계 시장입니다. 일조 원 규모의 세계 시장인데 테르가제가 안정적인 매출 기반이 될 전망이고요. 지금 여기서 뭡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하고 있죠. 이전 상장이 되면은 엠에스씨아이라든지 지수에 편입되게 되면 기관 외국인 수급 말할 것도 없이 들어올 것이고요. 은행 대출이 필요할 때도 코스닥 기업보다 코스피 기업이기 때문에 이율도 낮으니까 자금 조달도 활발히 이루어질 것이고요. 이뿐만이 아니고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좋은 게 정부 주도의 프로젝트들에 선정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이슈들이 아직도 호재로 작용할 게 엄청나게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의 눌림 과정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그래도 알테오젠 너무 오른 것 같아서 부담돼요, 시가총액 왜 이렇게 높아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최근에 출발하기 시작한 티움바이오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시가총액 천육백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티움바이오도 계속해서 추가 기술 이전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올 상반기 임상 결과가 좌우한다, 뭐 이런 기사가 나기도 했었죠. 지금 티움바이오가 개발하고 있는 메리골릭스 같은 경우에 중국 한소제약과 일억 칠천만 달러 규모 기술 이전을 이미 체결한 바가 있고요. 미국이나 유럽 판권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기술 이전 찌라시들이 돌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를 하셔야 되고, 이뿐만이 아니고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면역항암제도 만들죠. 티오 이일팔 면역항암제뿐만 아니라 섬유증 치료제인데 희귀질환 신약 역시나 마찬가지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나이백이 기술 이전 계약 육천억 규모였죠. 터트리면서 상한가에 가까운 두 방이 또 나왔습니다. 제가 만 오천 원 이하대 시가총액 이천억 이하대 말씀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터졌죠. 기술 수출 나오면서 티움바이오도 지금 기대가 되는 상황이니까 바이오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테오젠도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임상시험 계약 체결 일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주요 발표 자료들 언제 발표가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오늘은 티움바이오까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께 제가 다 배포를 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자료들이죠. 사실 계약 상대방은 누구고 지역은 어디고 수치금액 어디고 진행 단계 어디고 이러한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계획 진행 상황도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피디에프 자료에 다 남겨놨어요. 지금 보시는 피디에프 자료가 알테오젠 관련된 자료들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무료로 다 드리고 있죠. 물론 물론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뭐겠습니까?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다 드리고 있다. 티움바이오, 알테오젠 다 싹 다 정리해서 좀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임상 진행 일정이라든지 계약 체결 시기, 그리고 언제 발표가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 보다 더 조금 더 공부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사일사 칠칠삼구로 알테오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피디에프 자료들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적으로 알테오젠 더 공부하실 분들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알테오젠 티움바이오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기로 했었죠. 정부 정책 핵심 종목을 말씀드릴 겁니다. 아, 급, 단기 급등을 꿈꾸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바이오주들은 좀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한 가지 더 꼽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급등 수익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역대급 수익률을 경험하고자 하는 꿈과 희망이 있기 때문인데, 우리가 투자로 성공을 하기 위해선 결국에는 역대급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의 공통점을 찾아야 답이 나온다라는 것인데, 여기 보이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단돈 팔백만 원 투자해서 십억을 벌었고, 주식시장이 하도 어렵다고 말을 하지만 엘엔에프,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에도 만 프로 이상 급등이 터지면서 ten bagger를 넘어선 hundred bagger 역사를 썼었죠. 역대급 수익으로 강남 아파트를 한 채 마련하고도 노후 자금까지 큰 수익을 번 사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까지 따지면 약 삼백구십이 배, 사백 배 가까운 수익이, 역대급 수익이 터졌었는데, 지금 보시는 종목들 모두 수백억의 시총에서부터 시작해서 수조 원의 신화를 이룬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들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장 트렌드와 그에 상응하는 기업만의 강점, 특별한 강점이 있어야만이 역대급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인데, 결국 주식의 정답을 찾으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메가급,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야 되고, 두 번째 조건으로는 정부 정책 트렌드, 즉 정부 정책 장기 프로젝트에 부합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업만의 특별한 기술력이 있느냐 없느냐. 결국에 해답은 기술력에 있는데, 포스코 퓨처엠 사만 프로, 에코프로 이만 프로, 셀트리온 만 프로 세 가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다른 특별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단결정 하이니켈 양극재를 상용화한 기술력을 갖고 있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항체 램시마를 개발하기도 했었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로 리튬 메탈을 구현하게 되면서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역대급 랠리가 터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가의 정답은 기업의 기술력의 성패가 달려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보셨던 세계 최초 재료를 가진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세계 최초 땡땡땡 쓰리를 개발을 해냈습니다. 혁신기업에 선정이 됐고요. 세계 최초 상용화까지 성공하게 되면서 앞으로 에이아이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에 제가 유진 로봇을 오천육백 원 이하에 추천도 드렸었고 네 배 이상 상승이 나왔죠. 지난 팔월에 매집했던 종목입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비중을 좀 크게 드렸습니다. 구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매집을 시작해서 마찬가지로 사만 원 이상까지 펌핑이 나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이 물론 이전에도 많은 큰 수익을 드렸지만 오늘의 히든 종목이 유진로봇 이수페타시스를 능가할 것이라고 감히 예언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가상자산이 결합된 종목이고요. 세계 최초 땡땡 기술을 석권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트럼프 친화 정책이 곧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친화 정책이 발표가 되면 폭발적인 랠리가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낮은 시총이고요. 자금 유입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급등 시그널 나왔고 신고가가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뚫어내게 됐을 때 역대급 랠리가 터질 수 있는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라는 것이죠. 저는 과거에는 혼자서만 주식 매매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년도부터 부모님의 권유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요. 구독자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해 주셨습니다. 결국 부모님께서는 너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눠보라고 권유를 해주셨고, 지금도 이십오 년도인 지금도 많은 종목들을 서로 소통하면서 나누고 있거든요. 저 혼자만 잘 되는 것이 아니고 다 같이 함께 좋은 수익 만들어 갔으면 좋겠고요. 제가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종목들 이렇게 계속해서 수개월 동안 연구한 패턴에 들어맞는 종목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될 것 같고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삼사일사 칠칠삼구로 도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세계 최초 땡땡땡 쓰리 개발이라는 모멘텀을 가진 오늘의 히든 종목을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삼사일사 칠칠삼구 제 번호입니다. 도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히든 종목 발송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수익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